여러분도 저처럼 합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편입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는데요. 하지만 숙명여대, 한국외대를 포함해 아홉 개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편입 고민에 대한 맞춤 처방, 브랜뉴편입 합격생이 직접 전해드립니다. 당장 어디서부터 편입 공부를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편입 초보들. 열심히는 하는데 성적에 전혀 변화가 없는 분들. 올해는 무조건 합격해야 하는 분들. 수업뿐만 아니라 확실하고 특별한 케어가 필요한 분들. 대형 학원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강사가 직접 밀착 관리하는 진짜 편입 공부. 유리멘탈 소심이들을 위한 실전 스킬 전수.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줄 진짜 솔루션. 브랜뉴편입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편입학원, 편입과외, 수업 잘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편입시험은 단순한 영어 시험이 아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시험입니다. 신쌤의 목소리만 들어도 그 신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험생의 모든 것을 이해하는 진짜 선생님, 전문성과 진정성을 모두 갖춘 브랜뉴편입, 완벽한 커리큘럼과 합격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 여러분도 저처럼 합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공부를 못하는 사람, 의지가 진짜 약한 사람, 영어나 영문법 자체를 모르는 사람, 기초가 아예 없는 노베이스여도 상관없습니다. 브랜뉴편입 커리큘럼대로라면 그 누구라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브랜뉴편입은 출처 불명의 합격증 캡처본으로 합격을 말하지 않습니다. 실제 합격생이 직접 찾아와 후배들에게 합격의 비법을 전해주는 유일한 수업, 바로 브랜뉴편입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처럼 많은 대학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합격생으로 합격을 증명하는 브랜뉴편입, 지금 바로 상담해보세요.